소개합니다. 사장님, 여기 이용원에 하신 지가 한 몇 년 되셨어요?
여기 한 24년.
24년이요. 그러면은 사장님 24년 전에 이 오실 때 이 성대역 주위에는 어떻습니까? 성대역이 있었는가요? 지하철이?
예, 있었어요.
아, 그때 있었어요. 그때는 요 주위에 뭐 상가가 많이 없었지, 아무래도.
없었죠.
그러면은 사장님은 여기 초기 멤버시네요.
초기는 아니고,
예, 초기는 아닌가요?
여기 신일아파트 들어오고 나서 들었어요.
예. 아, 신일 아파트는 그러면 그 전에 있었는가 벌써요?
아니요. 신일아파트는 저희 이발소 한 차리기 한 3개월 전에 입주한 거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사장님은 요 이용원을 하기 위해서 어디 학원에서 시험을 치시, 뭐 자격증 시험을 보셨는가요? 학원에서요?
아, 인천 이영기술고등학교 있잖아요.
아, 이용, 인천의 이용미술 고등학교.
예.
예, 예.
이영기술고등학교요.
예, 그러면 실업고택이네, 한마디로 말하면요. 그러면 거기에서 그러면은 자격증을 땄습니까?
예.
아이고, 대단하시네요, 보니까. 그러면 자제분들도 있으시겠네요?
예.
자제분들은 뭐 결혼하셨는가요, 혹시나?
아니요. 지금
예.
결혼 안 했어요, 아직.
아, 그러면 지금 대학생인가요, 혹시나?
이제 대학은 마치고 직장 다니죠.
예. 아, 직장 다니고요. 자제분이 어디, 뭐 아들하고 딸이 다 계시는가요?
예.
아, 아이고, 자제분들 아드님하고 따님 키우신다고 고생이 많으셨겠네요. 근데 뭐 지금 방송에도 이렇게 나오는데 아들하고 따님 한번 이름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김겸석, 김기나.
김경석,
김겸석.
김겸석이요?
예.
김겸석.
예. 김기나.
김기나는 따님이네죠.
예.
아, 아이고, 다 그러면 수원에서 직장 다니시는가요?
아니요.
아, 아이고, 따님들, 아드님과 따님 보고 싶죠?
아,
아이고, 그래도 자식 키운다고 많이 고생이 많으셨네요. 그럼 24년 전부터 지금까지 뭐, 예, 이용을 하시면서 뭐 힘드신 점은 없으시는가요?
힘든
예, 힘들어가지고 진상 손님이라든지 사장님을 좀 마음 아프게 하신 분들이 없으시는가요?
어디나 다 있겠죠. 큰 손님들은.
아, 그런 손님은 예를 들어서 이름은 밝히지 말고 예를 들어서 어떤 손님이 있었어요? 어떤, 아니, 예를 들어서 아이고 나한테 욕한다, 뭐 돈이 많다, 비싸다, 아이고 뭐, 예, 요렇게 저기 예를 들어 요렇게 요렇게,
<laughs> 아니, 그러자. 약간 술 좀 취해가지고
예, 예,
이발을 못 해준다고 그래도 그냥 강제로 그냥
예.
해달라 하신 분 있잖아요.
아, 술을 많이 드시고, 아, 아이고, 안 된다 그래도 술을 많이 드시더 하더라도 사장님이 워낙 여기 이곳에서 소문이 났으니까 그분도 손님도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안 된다 그래도. 그죠?
사장님을 괴롭히려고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술 때문에 그런 거죠. 술 때문에.
아, 술요? 술, 예, 술이 왼수입니다.
술이 취해서 그런 거죠.
보통 들어보면요.
예.
사람들이 많이 그렇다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손님 중에, 아, 내가 이런 사람은 한번 도와줘야겠다. 좀 힘든 손님이 그래 이야기하는 도중에 없었습니까요?
예? 그렇게 한다고요?
아, 손님들 중에 이야기하시다 보면은 안타까운 이야기도 하시잖아요. 뭐 자식 문제라든지 안 그러면 주위에 아이고 내가 주위에 힘든 사람이 있는데 내가 못 도와준다 그런 말도 하신 분도 계시죠.
예. 예.
아, 그런 분 말씀하실 때 사장님은 무슨 말씀 해주셨어요? 손님 1003번.
3번.
아이고 여기 많이 좀 찾아주세요. 뭐 사람 사는 세상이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그죠? 본인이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독불장군 해봤자 세상은 돌고 도는 세상인데 더불어서 서로 도와서 살아야 되잖아요, 사장님 맞죠? 예예. 혼자 독불장군 해다가 나중에 본인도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사장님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손님들이 많이 줄지는 않았습니까? 전에보다.
약간
아, 약간 줄었어요. 예.
피해 업종은 아니지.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거의 단골이잖아요. 맞죠?
예.
아, 예, 저도 많이 힘은 없지만, 예, 김스타 힘으로서 손님들을 많이 여기 오시도록 광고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